이것만,
이거 소스 여기 안에 유자 묻어 있어. 유자 묻어 있어.
이것만으로 한 끼 아니야? <laughs> 아, 여기 견과류 뿌리면 맛있겠다.
뿌리자.
음, 음, 맛있다.
맛있지?
이거 디저트다.
응.
다나 디저트 먹어봐.
자몽이 또 씁쓸하니까 요 달달한 유자가 음,
음, 음, 이거 엄마 취향에 맞는다.
음 맛있지?
음,
다음에 이렇게 해 먹어.
음, 음,
맛있지, 맛있지?
음. 진짜 유자, 요구르트, 자몽 세 개만 나오니까.
응, 응, 응.
근데 어디 갔어 견과류?
여기 레몬즙도 넣은 거야.
아유,
레몬즙을 넣어야, 넣어야 감칠맛이 산다고.
어, 맛있다. 잘 만들었다. 이게 할아버지 자몽 가지고
응. 견과류 넣어줘. 아, 그렇게 넣는 거야?
이거 안, 입 안 된 거, 입 된 거.
응. 호두도 하나.
어우, 맛있다.
비주얼상.
이렇게 먹어도 돼, 엄마?
응. 먹어.
음, 음.
먹으라고 만든 거야. 음, 맛있다, 그지?
마시, 마시, 마시멜로다.
이것보다 이게 더 맛있어.
음, 음, 음.
유자 더 뿌려도 돼.
근데 이거 엄마 취향이야.
응.
왜냐면 이렇게 다 안 섞고 조금씩 맛을 가져와서 이렇게.
응. 아. 음.